7월 11일 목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구강보건학회지에 실린 한국 치과 의료 이용에 대한 지역 특성별 차이 분석에 따르면 인구 10만 명당 서울특별시의 구 45개소, 지방의 보건의료원이 설치된 군 23개소로 최대 최소 지역 간 격차는 22개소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국 시군구 가운데 전남 신안군이 12개소로 가장 낮았으며 서울 중구가 170개소로 가장 높게 나타났습니다. 인천광역시 치과의사회가 7월 21일 INDEX 2024를 개최합니다. 인덱스는 바이오와 치의학을 접목시킨 국제종합학술대회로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3회를 맞은 이번 대회에서는 온고지신, From Basic to the Future라는 슬로건 아래 총 15개의 강연이 진행됩니다. 스마일재단이 어제 국민건강보험 서울요양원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요양원 구강보건실 설치 기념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스마일재단 관계자는 향후 스마일 돌봄위원회, 대한치매구강건강협회, 대한치과위생사협회 등 여러 단체와의 협력으로 시범적인 구강관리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대법원이 치과 기공사에게 보철물 조정 등 교합 조정술을 지시한 치과의사에 대한 벌금형을 확정했습니다. 대법원은 최근 의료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치과의사 A원장과 치과기공사 B씨에게 각각 벌금 1,000만 원과 500만 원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김윤 의원이 보건의료인력 업무조정위원회 설치를 골자로 한 보건의료인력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개정안의 골자는 보건의료인력 간 업무 범위가 전문성과 업무 환경을 고려해 설정될 수 있도록 각 보건의료직역, 시민대표, 전문가가 참여하는 보건의료인력 업무조정위원회를 설치하는 것입니다. 이대서울병원은 구강악 안면외과와 치과 보철과가 장명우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병원 구강악 안면외과 교수를 초청해 특별 강의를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강의는 구강악 안면 재활의 경계와 한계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이젤 치과그룹은 24년 하반기 치과 개원가의 경영 효율화를 위한 시리즈 강좌를 개최합니다. 이젤 치과그룹은 젊은 치과의사들의 어려운 상황에 도움이 될 이젤 세미나를 새롭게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총 3회로 8월 24일, 9월 28일, 10월 26일 진행됩니다.
경기 양평군 사회복지사협회와 양평 백상치과는 8일 협회 회원뿐 아니라 배우자, 자녀, 부모까지 의료복지 서비스 확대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원주 중앙플란트치과의원은 9일 원내에서 원주시와 자원봉사자 할인 가맹점 협약을 맺고 자원봉사자에게 할인 혜택을 주기로 약속했습니다. 홍천군 남면 건강플러스 마을위원회는 어제 어르신 30명을 대상으로 구강보건사업 심층 면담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심층 면담은 연구기관인 연세대학교 원주 산학협력단 주관으로 진행됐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ISDH는 내일부터 13일까지 3일간 서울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행사에는 전 세계 34개국 치과위생사 1,400여 명이 한데 모여 치위생학에 대한 전문적이고 심도 있는 논의를 주고받을 예정입니다. 특히 일본에 이어 아시아에서는 두 번째로 개최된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더욱 큽니다. 신라대학교 치위생학과가 예비 치과위생사들의 자부심을 다지기 위한 선서식 및 핀 수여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선서식은 치위생학과 교수진과 36명의 학생이 참석해 예비 치과위생사로서 긍지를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